엑스엠쓰리, 엑스엠쓰리 에스유브이 소형차인데요. 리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지금 이 차량은 은색 차량이고요. 옆면에서 봐주면 이렇게 은색에서도 기존의 은색보다는 약간 좀 어두운 하이랜드 실버라 그래서 좀 약간 진합니다. 약간 청색빛이 나면서 좀 진한 그런 느낌을 갖고 있습니다. 아, 옆 형상은 도어 쪽은 아, 기존에 있던 큐엠쓰리랑 좀 비슷한 느낌, 하단은 그 다음에 또 어떻게 보면 큐엠식스 비슷한 그런 모양을 갖고 있습니다. 그 차의 축소판이라고 해야 할까요? 그런 느낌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옆 사이드 쪽에서 보면 큐엠식스랑 비슷한 느낌을 갖고 있습니다. 뒤태는 좀 다르긴 한데요. 이렇게 도어 쪽으로는 큐엠식스랑 비슷한 느낌을 갖고 있습니다. 뭐 휀다 쪽은 거의 뭐 비슷하긴 비슷하죠. 그 다음에 라이트도 지금 르노 삼성에서 나오고 있는 큐엠식스, 아, 에스엠식스, 큐엠식스 비슷한 그런 tail, tail lamp 있는 모양이 그렇게 되어 있는데, 지금 여기는, 여기는 좀 달라, 달라졌습니다. 이렇게 잘라져 있던 걸 이어서 붙인 그런 형상을 갖고 있습니다. 앞라인을 보면 좀 그래도 아, 강렬한 그런 느낌을 갖고 있기는 합니다. 그 다음에 뒤쪽으로 한번 넘어가 볼까요? 뒤쪽을 가보면 뒤태는, 뒤태는 어떻게 보면 비엠더블유의 엑스원, 엑스원 정도의 모양, 그런 모양을 갖고 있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백 도어 모양도 그런 느낌을 갖고 있습니다. 백 도어도 그런 모양을, 엑스원 모양을 갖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어떻게 보면 지티 같은 모양, 지티 같은 그런 느낌도 뒷면은 갖고 이, 있는 것 같습니다. 하이랜드 실버라서 그런지 좀 보는 각도에 따라서 화면으로 봤을 때 비치는 각에 따라서 컬러가 많이 변화를 갖고 있습니다. 뒷펜더는 밝고요. 앞문짝은 어두운 느낌을 갖고 있습니다. 보랏빛인 느낌이 있죠. 그러나 동일합니다. 그러니까 가는 위치에 따라서 색상이 좀 달라 보이는 그런 특이한 점을 갖고 있습니다. 색상이 좀 어려울 것 같아요, 맞추기가.
자, 이렇게 볼까요? 음, 차가 좀 탄탄해 보이는 그런 느낌은 있습니다. 어떻게 이, 이 면으로 봤을 때 느-, 저의 느낌은 뒷꽁무니 부-, 모양이 닷지에 나온 캘리퍼 모양이랑 좀 비슷하지 않나 그런 생각도 있어요. 그러니까 아주 세련된 맛은 갖고 있는 것 같지는 않고요. 그런대로 모양은 그래도 괜찮아 보이긴 합니다. 그 다음에 백미러를 보면, 음, 이쪽에도 카메라가, 카메라가 붙어 있습니다. Around view를 이제 비치는 그런 카메라이겠죠? Around view를. 휠은 그렇게 뭐 많이 변화된 것 같지 않고요. 뭐 르노 삼성에서 많이 사용하는 그런 모양 카팅 휠을 갖고 있죠. 아니, 다이아몬드 카팅 휠을 갖고 있습니다. 백도 한번 열어볼까요? 어, 자동은 아니고요. 수동입니다. 이렇게 열리죠. 이렇게 열리는 거 보면 이런 모양은, 어, 비엠더블유 엑스원이나 엑스쓰리랑 비슷한 그런 모양을 갖고 있습니다. 이런 쇼바가 있다 그러면 이걸 파워 쇼바로 만들었으면 더, 더 고급스러워 보이지 않았을까요? 어, 이런 정도의 쇼바면 조금만 더 키웠으면 파워 쇼바가 될 수 있었을 것 같습니다. 실내는 그렇게 좁진 않습니다. 그래도 어느 정도 여유 공간은 좀 있어 보입니다. 바닥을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그냥 수납할 수 있는 정도 보이네요. 밑에 것도 열어보겠습니다. 어, 밑에도 공간이 많이 있습니다.
살짝 닫히면 완전히 닫혀지지가 않아요. 힘있게 닫아야지 좀 단점이긴 합니다. 가볍게 문이 무겁진 않은데 자동으로 그렇게 힘을 가하지 않고 닫으면 문이 다 닫히질 않습니다. 디 이 열입니다. 아, 도어의 마감재는 그냥 상, 상부는 그냥 플라스틱 재질입니다. 플라스틱 재질에 하이 크로시 모양으로 집어넣기는 했습니다. 이 모양도 옛날 르노 삼성 모델 뭐 그때 그 모양 그대로 갖고 있습니다. 실내는 그렇게 좁지는 않은 것 같은데요. 한번 이 열 시트에 한번 앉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천정이 그렇게 이 열에 앉았을 때는 키가 백칠십팔 정도 이상이면 닿을 것 같습니다. 뒷자리가 그렇게 높지가 않습니다. 백팔십 이상은 불편하겠습니다. 앞에 공간은 충분히 나옵니다. 편의시설은 뒷자리 편의시설은 없고요. 어, 열선 시트는 있습니다. 이렇게 열선 유에스비 C가 찍어 놓고요. 유에스비 단자가 있습니다. 운전석 뒷, 뒷자리입니다. 아, 편안합니다. 어, 편안하고요. 어둡네요. 아, 문을 좀 열어놓고요. 그냥 평범하고요. 좁지는 않습니다. 아주 예, 뒷자리는 널널합니다. 뒷자리도 이 정도면 뭐 공간은 괜찮은 것 같습니다. 어, 시트 재질도 아주 탄탄하고 좋습니다. 뭐 그렇게 나쁘진 않은 것 같습니다. 아주 좋다고 표현할 수는 없겠지만 나쁘진 않습니다.
그리고 아, 조수석입니다. 조수석도 여기가 ambient light가 여기에 있습니다. 한 삼 밀리미터짜리 정도 될 것 같은데요. 이렇게 딱 매립이 되어 있습니다. 올라가 보겠습니다. 자, 아, 시트가 허리를 딱 받쳐주고 괜찮습니다. 아, 등받이가 뒤로 제껴지지가 않습니다. 등받이가, 등받이가 뒤로 제껴지지 않고요. 옆면에 레버가 있는데 올리면 바닥 자체가 올라와요. 시트를 높이를 올릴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올리면 시트가 올라가고요. 레버를 누르면 밑으로 내려갑니다. 그런데 시트를 제낄 수가 없습니다. 뒤로 온 운전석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운전석 앉아보겠습니다. 자, 운전석은 리모컨은 이런 구조. 옛날 음, 계기판을 보면 키로수는 이백사십 킬로미터까지 표기가 되어 있고요. 지금 배터리 보호 시스템으로 동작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알피엠이 있고요. 그 다음에 뭐 손잡이에는 뭐 편의시설은 다 들어갈 거 다 들어가 있습니다. 크루즈 컨트롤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엔 블루투스 기능, 소리 이런 것들이 갖춰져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핸들 좌측에 이런 기능들이 라이트, 미끄럼 방지용, 안개등, 열선, 스위치, 요거는 계기판 밝기 조절 라이트 이렇게 있습니다.
그 다음에 어, 이 부분이 내비게이션 메인 화면은 테슬라 모양의 엘이디를 갖고 있습니다. 요 모양이 좀 특이한 한 십 인치 정도 이렇게 되지 않나 싶습니다. 자, 스위치를 한번 넣어볼까요? 자, 이렇게 놓으면 이런 식으로 변하네요. 한 번 더 넣어볼까요? 한 번 눈이 한 번, 두 번, 한 번으로 작동되고 두 번째는 꺼져버리네요. 시동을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동을 걸면, 어, 음악이 나오는데요. 이렇게 ambient light가 비춰져서 이렇게 좀 분위기가 좀 나는 그런 모양을 갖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앞쪽에는 이렇게 내비게이션이 작동이 되네요. 어, 이거는 뭐 송풍, 온도, 그 다음에 모드, 발향, 바람의 방향을 바꾸는 모드 이렇게 갖추고 있습니다. 연비는 현재 아, 십삼 점 육을 가리키고 있네요. 시내 주행을 하고 왔을 텐데 현재 연비가 십삼 점 육을 가리키고 있다는 거는 고속도로에서는 한 이십 킬로미터 이상 나올 것 같네요. 뭐 소리는 그렇게 그닥 크게 들리지는 않습니다. 음, 아이 안드로이드 오토로 나오네요. 안드로이드 오토. 시동을 건 상태에서는 발판에도 어, 불이 들어오네요. 엑스엠 쓰리 이렇게 나옵니다.
이렇게 ambient light가 비춰지고요. 시동을 걸면 자동이라서 라이트가 이렇게 비춰집니다. 뒷부분도 이렇게 긴 선을 긴 선을 갖고 있습니다. 모양이 괜찮네요. 긴 선을 갖고 있기 때문에 긴 선을 갖고 있네요. 아, 이 차는 시발류차 티씨이 시발류 차입니다. 시발류 차인데 엔진의 소리는 좀 있습니다. 소리가 들리시나요? 엔진의 소리는 좀 납니다. 음, 시동을 꺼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키를 갖고 제가 내려볼게요. 이렇게 ambient light는 들어와 있고요. 시동을 끄고 제가 이 키를 갖고 떨어지면 지금 상태에서 불이 들어와 있고요. 떨어져 있으면 이렇게 어, 자체에서 한 이 미터 정도 떨어졌네요. 그랬더니 자동으로 문이 잠깁니다. 그리고 차체 일 미터 정도 떨어지면 작동이 돼서 문이 자동으로 열려집니다. 이런 거는 요즘 차 트렌드에 맞는 그런 기능을 갖추고 있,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다시 보면 뒤에서 다시 한번 보여드리죠. 뒤에서 보면 비엠더블유 엑스원 정도의 모양을 갖추고 있다는 거. 좀 뒷면에 봤을 때는 날렵한 그런 모양을 갖고 있습니다. 그 해치백 모양처럼 약간 좀 밑에가 뒷면이 깎인 그런 모양을 갖고 있어요. 기존의 에스유브이들이 높은 상태에서 수직으로 백 도어를 닫는 형상이었다면 이 차는 해치백 스타일의 트렁크 모양을 갖고 있습니다. 어, 차 좋습니다. 이 정도면 에스유브이로 손색이 없을 것 같습니다. 음, 다른 차에 뭐 비해서 그렇게 떨어지진 않을 것 같습니다. 계속 움직이네요. 저거 왔다 갔다 하니까. 자, 뒤태 한번 보여드리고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엑스엠 쓰리 휘발유 모델입니다. 자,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엑스엠 쓰리 휘발유 모델에 대해서 알아봤, 리뷰를 한번 해봤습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상입니다.